이곳은 칠봉 계곡 가기 전 유원지 야영장입니다. 넓은 물에 깨끗한 수질, 그리고 깨끗한 화장실도 있답니다. 다리 밑쪽에도 야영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. 반대편 지금 보이는 곳엔 차박도 가능합니다. 대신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짐을 요런 길로 내리셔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어요. 요렇게 쭉쭉 올라가시면 야영장 주차장이 나오는데요. 이 야영장 주차장에서는 취사가 금지랍니다. 안에 요렇게 깨끗한 화장실이 있고요. 음, 혹시 몰라서 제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<laughs> 만족입니다. 깨끗해요. 관리를 잘 하신 듯 싶어요. 이제 그럼 길 건너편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곳은 일일구 대원들이 한 두 분 정도 상주해 계시는 것 같아요. 이곳 역시도 다리 밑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계신 분들이 있었어요. 이런 자리를 잡으려면 음, 좀 일찍부터 서둘러야겠죠?
어, 지금 칠봉 들어있어. 오늘 근무야.
여기는 아까 차박이 가능하다고 했던 곳인데요. 이렇게 트레일러도 와 있고 차박하긴 좋은 것 같아요. 단, 아까 보신 주차장에서는 취사가 금지되어 있다는 점 꼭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봉바위돌 캠핑장에 예약이 돼 있어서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가는 길에 보니까 음, 포인트가 한 두 곳 정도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가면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조금만 더 올라오시다 보면 왼쪽에 작은 주차장이 하나 있어요. 거기에도 깨끗한 화장실이 있고요. 이곳은 화장실들이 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화장실을 옆으로 하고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아, 요쪽은 아, 진입로가 이용 금지라고 반대편 쪽으로 가라고 써 있네요. 비가 안 와서 그런지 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
밑으로 내려가는 진입로는 있었고요. 음, 이곳은 차박은 안 될 것 같고요. 주차하기가 힘들어서 아, 야영이나 캠핑은 가능할 것 같아요. 화장실도 가깝고. 다시 차로 조금 더 올라갔더니 오른쪽에 요런 공간이 있더라고요. 이날은 사람이 없었는데 저희가 이 박 삼 일 캠핑하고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여러 팀이 오셔서 물놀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 좀 더 올라가 볼게요. 좌측에 보시면 또 진입로가 하나 있죠. 여기에는 한 팀, 한 팀만 차박이 가능하세요. 제가 지금 주차하는 곳에 차박 가능하시고요. 주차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또 다리가 나와요. 그 다리 밑에 요렇게 여기서 캠핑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수질은 같은 물줄기이기 때문에 수량은 작지만 물은 깨끗했던 것 같아요.